안녕하세요. 조수지 밑에 다이조 이런 데 문어미 아쿠아리움에 왔어요. 먹고 간다. 먹고 간다. 먹고 간다. 바람이 심하네. 아쿠아리움 첫 번째 배스. 사이즈는 뭐, 기대 안 하셔도 된다. 이게 뭐, 가 있겠어? 채비는 와끼리 그. 근데 왜 이런 게, 사짜를 보니도. 상처 이상 건지네 그게. 뭐가? 뭐고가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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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런 걸 주로 무효건 견뎌요. 예으로 있기 때문에. 그냥 어항이라 고 보시면 된다. 이거 일단 풍경이 있나? はい。<noise> <noise> 그만큼 한두 개 짓고 한대요. <놀람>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aybe me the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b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o go. 고리오 아 이게 m 여러분들 시작 l i 얼마나 됐어 시작 s t 한 25분 정도 e c a n 스 아쿠아리움 어마어마 t 입 e e l 죠 조수지 가시면 조수지 분류 때만 하지 마시고 이런 물놈이 조수지 같은 이런 거다 있어요. 진입이 편하다, 괜찮다 이러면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신 단점이 있어요. 뭐 베이트로 하면 뭐상겠구만 저처럼 이제 스피닝 3자 이상은 강제 스피닝 들어 뻥이 힘들잖아요 블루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대충 여기 있는블루투 말이 잡 잡은 것 같은 마지막 는 블루투스는 고루투스습습다마지지막루투스는블루다 요수지 가면 이런 아쿠아리움 다 있어요 진입이 그나마 편하면 가서 해보세요 말이 저는 무조건 보장합니다 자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가자